안녕하세요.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어, 제 강의 자료는 학교 수업을 통해서 충분히 익힌 후 또는 어, 자료를 통해서 충분히 내용을 읽어본 후 그 확인하고 보완하는 자료로 활용할 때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인강이라도 듣기만 해서는 여러분들 것이 안 되는다는 거 알고 있죠? 어, 스스로 공부를 하고 내용을 정리하는 습관, 그것이 여러분들 공부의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규보의 수필, 한문수필 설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이라는 것은 자신의 경험과 그 다음에 그 경험에서 이끌어낸 교훈을 적은 한문수필의 한 양식입니다. 자, 설의 특징에 대해서는 뒷부분에 한번 정리를 하고요. 자, 이옥설은, 자, 이옥이라는 것은 지붕을 고친다는 뜻입니다. 자, 지붕을 고치면서 어, 느낀 것을 자, 적은 한문수필이 바로 이옥설입니다. 자, 여러분 이 지붕을 한번 보죠. 많이 상했죠. 자, 이것을 바로 고치면은 비용이 적게 들 것이고, 뭐 이것을 오랫동안 놔뒀다가 고친다면 더 많은 비용이 들겠죠. 자, 지붕을 고치면서 이렇게 느낀 것, 잘못은 빨리 고칠수록 좋다라는 교훈을 적은 글이 바로 이규보의 이옥설인데요. 오늘 이걸 공부 한번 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적폐라는 말, 자, 적폐를 뿌리 뽑아야 한다는 말을 들었지요. 자, 적폐는 이런 뜻입니다. 오랫동안 쌓인 폐단입니다. 이건 당연히 뽑아야 할 그런 대상이죠. 말로만 뽑지 말고 진짜로 뽑혔으면 좋겠습니다. 고려시대 때도 이런 걸 뽑아야 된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지금도 나오니까 참 아쉽죠. 고려 때 몽고에 저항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몽고 권력에 의지해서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하는 세력도 있었습니다. 일제시대 때도 마찬가지죠. 일본에 저항한 사람도 있었지만 친일파들도 있었잖아요. 자, 이옥이 집을 고치면서 느낀 것을 바탕으로, 자, 집을 고쳤는데 사람을 빨리 안 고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사람이 잘못을 고치면 망하게 되고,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도 잘못을 고치지 않으면 망하게 된다는 것을, 자, 집을 고치면서 어, 깨달은 것을 사람에게 적용을 했죠. 또 나라에도 적용을 했죠. 자, 이런 것을 유추합니다. 유추의 방법으로 드러내는 수필 이옥설입니다. 어, 먼저 속담 하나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미가 뭐죠? 아마 여러분들은 호미를 잘 못 봤을 것 같은데요. 자, 농기구의 하나인데 손에 잡고 뭐 잡초나 또 흙을 다루는 이런 농기구입니다. 가래가 있는데요. 가래는 이런 보기만 봐도 조금 더 크죠. 어, 호미와 비슷한데 가래는 조금 더 큰 농기구입니다. 자, 호미는 작죠. 가래는 큽니다. 자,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는 것은 이런 뜻이겠죠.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것을 어렵게 해결한다. 자, 우리 모든 것에는 때가 있잖아요. 자, 적절한 시점에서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더 힘들겠죠. 어, 여러분들도 지금 공부를 하는 이런 시절이, 예, 공부를 하는 시절인데요. 자, 공부를 하는 것도 때가 있습니다. 지금 고생이 나중에 좀 더 나은 삶을 보장할지도 모릅니다. 자, 여러분들도 좀 힘을 내서 좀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행랑채가 퇴락하여 지탱할 수 없게끔 된 것이 세 칸이 있었다. 자, 행랑채는 문간채죠. 옛날에 양반집에 가면 대문 옆에 있는 집입니다. 퇴락하여는 무너지고 떨어졌어요. 나는 부득이 그것을 모두 수리하게 되었다. 이때 앞서 그 중 두 칸은 비가 샌 지 오래되었는데 나는 그것을 알고도 어물어물하다 미처 수리하지 못하였다. 자, 이거는 수리할 시기를 놓쳤다는 뜻이죠. 다른 한 칸은 한 번밖에 비를 맞지 않았기 때문에 급히 귀하를 갈게 하였다. 자, 그러고 보니까 자, 두 칸은 비가 샌 지 오래되었고 다른 한 칸은 비가 샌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죠. 비가 샌 지 오래된 것은 석가래, 추녀, 기둥, 들보가 모두 썩어 못 쓰게 되었으므로 경비가 많이 들었다. 자, 호미로 막을 것을 결국 가래로 막게 되겠죠. 자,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았다는 뜻입니다. 한 번밖에 비를 맞지 않는 것. 아까 비를 오래 맞은 것하고는 대조가 되죠. 제목들이 모두 완전하여 다시 쓸 수 있었기 때문에 경비가 적게 들었다. 자, 어, 비를 맞은 지 오래된 것하고 한 번밖에 비를 맞지 않는 것이 대조가 됩니다. 자, 대조적인 구체적인 경험을 통해서 그 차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퇴락한 행랑채를 수리한 경험이 드러나는데요. 자, 이 대상, 행랑채라는 대상을 분석을 했습니다.
자, 나는 여기에서 이렇게 생각한다. 이렇게는 이런 것이겠죠. 잘못을 빨리 고치면 쉽게 고칠 수 있다. 뭐 비를 많이 맞기 전에 고쳤으면 돈이 적게 들었겠죠. 자, 이거는 결국 자기가 집을 수리한 경험, 즉 체험을 통한 깨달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몸에 있어서도 역시 마찬가지다. 자, 사람의 몸은 신체잖아요. 자, 이 신체를 통해서 이거는 결국 사람 그 자신을 뜻할 겁니다. 자, 집을 수리한 경험을 사람으로 지금 유추하고 있습니다. 자, 집 수리를 사람에게 적용을 했잖아요. 자, 어떤 근거, 어떤 것을 근거로 다른 것을 추측하는 것이죠. 자, 이거를 유추로 합니다. 자, 유추적 적용 일인데 다음에 또 유추적 적용 하나가 더 나오겠죠. 자, 집을 고친 것을 사람의 몸에 유추를 했습니다. 잘못을 알고서도 고, 고치지 않으면 몸의 패망하는 것이 나무가 썩어서 못 쓰게 되는 이상으로 될 것이고, 자, 패망은 망하여지다, 즉 몸을 망치다는 뜻이겠죠. 뭐 담배가 나쁘다는 걸 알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끊지 못하잖아. 그것은 결국 폐, 즉 몸을 망치게 되는 길이 되겠죠. 잘못이 있더라도 고치기를 꺼려하지 않으면 다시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 집 제목이 다시 쓰일 수 있는 이상으로 될 것이다. 자, 이뿐만 아니라 자, 집을 수리한 경험을 사람에게 적용을 했고요. 자, 잘못을 빨리 고쳐야 한다는 깨달음입니다. 자, 대상이 가진 의미를 유추하고 있습니다. 나라의 정사도 이와 마찬가지다. 정사는 정치죠. 그래, 깨달은 것을 집을 고치면서 깨달은 것을 정치에 적용하고 있죠. 자, 앞에서는 사람에게 적용을 했고요. 여기는 정치에 적용을 했으니까 유추적 적용 이가 됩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백성에게 심한 해가 될 것을 머뭇거리고 개혁하지 않다가, 자, 백성에게 심한 해가 될 것을, 자, 이게 바로 부정부패가 되겠죠. 요즘 우리도 뭐 부정부패 척결 이런 얘기가 많은데요. 정말 올바른 개혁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백성이 못 살게 되고 나라가 위태하게 된 뒤에 갑자기 변경하려 하면 곧 붙잡아 일으키기 어렵다. 자, 이건 바로 소 읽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 되겠고, 또 사후 약방문에 해당되겠죠.
그 삼가지 않을 수 있겠는가? 자, 자신과 타인에 대한 경계입니다. 이거는 삼간다는 것은 자기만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음, 이런 교훈을 전하고 싶겠죠. 그 때를 놓치고 탄식하는 게 바로 만시지탄이 되겠죠. 자, 만시지탄을 경계한다. 경계한다는 것은 그것에 대해 교훈으로 삼는다는 뜻입니다. 자, 깨달음을 정치에 적용했습니다. 자, 대상의 의미를 확장했죠. 자, 처음에 집을 고치면서 사람의 몸에 적용을 했고, 그 다음 나라의 정치에도 적용을 했습니다. 어, 짧지만 어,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자, 이제 이 이옥설, 집을 고치면서 깨달은 것을 적은 설, 이옥설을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갈래는 한문수필입니다. 설입니다. 자, 설은 어, 예화와 교훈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즉 경험을 통해서 얻은 교훈을 적은 한문 양식의 하나입니다. 자, 교훈적이죠. 자기의 경험을 드러내고 있고요. 자, 유추는 어떠한 하나의 분야를 다른 분야에 그대로 적용하는 거죠. 자, 여기는 집을 고친 일을 사람과 정치에 적용을 했습니다. 자, 특징은 자, 사실 즉 경험과 깨달음, 교훈의 구성, 이게 설의 구성이라 했죠. 그 다음에 확장과 유추의 방법으로 전개를 했습니다. 행랑채 수리를 통해서 즉시 수리할 필요성을 느꼈고요. 이걸 개인의 경우에 개인의 몸에 적용을 했죠. 그래서 또 나라의 경우에까지 적용을 했습니다. 자, 이게 바로 확장과 유추의 방법을 전개한 게 되겠죠. 주제는 잘못을 알고 빨리 고치는 일의 중요성입니다. 음, 선생님도 뭐 잘 안됩니다만은 그 자신의 잘못이 있다면은 빨리 고치는 게 중요하겠죠. 우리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도 공부가 잘 안 된다면 그 원인을 찾아서 구체적인 방법을 통해서 공부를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자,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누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자입니다. 전반부에 이런 내용이죠. 행랑채 수리를 늦게 하다 경비가 많이 들었다. 후반부는 사람의 잘못도 제때 고치지 않으면 패망하게 된다. 그 다음에 나라의 정치, 정사도 개혁하지 않으면 백성이 더러워진다. 따라서 우리는 제때 어떤 일을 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글이 되겠죠.
고려 후기의 역사적, 사회적 상황을 고려할 때 이옥설에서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말해보자. 여러분들 한번 이 글을 통해서 뭐를 얘기할까요? 나라가 정치가 바로 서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거겠죠. 이규보가 관료로서 활동하던 시기는 고려 중앙집권체제가 최씨 무신 정권의 무력, 그 다음에 몽고의 여러 차례의 침입으로, 자, 최씨 무신 정권이나 몽고의 여러 차례의 침입으로 백성들이 살기가 힘들었겠죠. 자, 백성들은 전란으로 참혹한 고통을 당했다. 자, 무신 집권층에서는 목숨을 몽고에, 목숨을 바쳐 몽고에 저항하는 이들도 있었지만 자신들의 안위와 가문만을 보호하는 데 힘을 쏟는 이도 있었죠. 그 일제시대 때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일본에 저항하는 어, 사람들도 있었지만 친일을 한 사람들도 많이 있었죠. 자, 결국은 이런 어려운 시기의 정치가 바로 서지 않으면 백성이 힘들고 나라가 위태롭다. 즉 정사를 개혁하자면 않으면 백성들이 위태롭다는 것을 이야기하려고 이거를 쓴 듯 합니다. 따라서 자, 여기에 자신들의 안위와 가문만을 보호하는 데 힘을 쏟는 이들을 멀리하고, 그 다음에 어, 몽고에 저항하는 이들, 자, 부조리함에 저항한 이들이 벼슬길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이옥설의 마지막 대목이다. 이 내용을 자신의 처지에 적용하여 한번 써보자입니다. 자, 이옥설의 마지막 대목은 나라의 정치도 개혁하지 않으면 백성들이 못 살게 되고 나중에 이것을 바꾸려 하면은 더 힘이 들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조심해야 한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상황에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이 있겠죠. 자, 유추는 하나의 사건이나 개념을 유사한 경우로 적용하는 방법이죠. 자, 이 글에서는 집을 짓는, 아, 집을 고치면서 사람의 몸이 아픈 것과, 그 다음에, 어, 사람 몸이 아픈 것과 나라의 정치가 잘못된 경우에 어떻게 할 것인지를 생각한 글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학교의 경우에는 어떤 게 있느냐, 그 다음에 학급의 경우는 어떤 게 있느냐, 또는 나 자신의 또는 우리 가정에서는 여러 가지 경우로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어, 생각을 정리하면서 스스로 해결해 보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옥설과 공방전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공방전을 읽고 이옥설과 비교하여 다음 활동을 해보자는데요. 자, 공방은 엽전입니다. 사람 대문. 자, 엽전을 사람에 비교했으니까 이거는 의인법이 쓰였겠네요. 겉은 둥그렇고, 자, 원만하죠. 외모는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입니다. 가운데는 네모나다. 속은 네모나다는 거죠. 내면은 그래 뭐가 낫다? 부정적이죠. 세상의 변화에 잘 대응했다. 처세술이 좋은 그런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 또 간사한 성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성공하는 그런 세상이 된다면은 좀 아쉽죠. 당시 오나라 임금인 비가 교만하여 차, 교만하고 참남하여 권력을 마음대로 행사했는데, 참남은 분수에 지나치다는 뜻입니다. 공방이 비를 도와 이익을 취했다. 자, 나쁜 군주에 또 나쁜 관리가 있으니까 나라가 상당히 어렵겠죠. 호제 때 나라가 텅 비고 창고가 텅 비게 되었는데 호제가 이를 걱정하여 공방을 부민후로 임명했다. 자, 부민후는 백성을 풍요롭게 할 벼슬아치입니다. 자, 이름이 조금 음, 실제 행동과는 좀 다르죠. 백성을 풍요롭게 할 어, 제후로 임명을 했어요. 그 무리인 염철성은, 성은 이거는 옛날 성상이죠. 성상. 중국의 어떤 벼슬입니다. 성상인데요. 염은 소금이고 철은 쇠입니다. 옛날 사람들에게도 그 소금과 쇠가 상당히 중요했겠죠. 그 소금과 어, 소금과 쇠를 다루는 관리 근과 함께 조정에 있었다. 뭐 지금도 좀 뭐 보면은 그 돈을 많이 가진 분들이 중요한 일을 많이 하고 또 이런 어떤 분들이 높은 관리에 있는 경우도 있죠. 흔히 항상 공방을 가형이라 부르고, 옛날부터 아마 이 벼슬아치들이 돈을 많이 가진 사람한테 음, 좀 뭐라 할까요? 아부라 할까요? 이런 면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름을 부르지 않았다. 둘이 굉장히 친했다, 그죠? 이런 걸 우리 정경유착이라고 하죠. 공방은 성질이 탐욕스럽고 염치가 없었다. 돈을 밝히는 사람들은 대체로 그렇죠. 옛날에는 우리 어떤 도덕이나 이런 게 기본이 되는데 요즘은 물질 만능의 세상이 되면서 어, 돈이 최고의 우선이 되었죠. 그래서 사람들이 결국 돈을 벌기 위해 체면을 사리지 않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미 국가의 재산을 총괄하면서 자모의 경중을 저울질하는 것을 좋아했다. 자모는 원금과 이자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일 퍼센트는 중요하지 않죠. 자, 뭐 만 원을 가진 사람한테 일 퍼센트는 백 원입니다. 그죠? 자, 그렇지만 일억을 가진 사람한테 일 퍼센트는 백만 원입니까? 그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은 이런 이자가 중, 어, 많이 가진 사람은 이자가 중요하지만 가난한 사람도 사실 이자가 음, 어떤지 체감을 하기 어렵죠. 자, 원금과 이자를 따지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공방은. 그 이자에 밝았다는 뜻이죠. 공방은 국가를 이롭게 하는 것에는 도자기와 철을 주조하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다. 자, 도자기와 철만 아니고요. 백성들과 함께 조그마한 이익을 다투고 물가를 올리고 곡식을 천대하고 화폐를 귀중하게 여겼다. 어떻게 보면 요즘의 어떤 자본주의와 똑같죠. 거의 경제 만능주의에 빠진 거죠. 그 돈의 폐해. 자, 이옥이라는 분이 고려시대에 벌써 이런 자본주의 문제점을 이야기했다라는 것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죠. 그리하여 백성들이 근본을 버리고 끝을 좇도록 하고 농사 짓는 것을 방해했다. 요즘도 보면 뭐 투기라든가 이런 걸 하는 사람 많잖아요. 그 투기를 해서 성공한 사람도 있지만 뭐 주식이나 또 부동산 투기를 해서 또 손해를 보는 사람들이 많죠. 대부분의 서민들은 손해를 봅니다. 자, 생산적인 일보다 돈을 만지는 일에 매달렸다. 공방은 사람을 대하고 물건을 대할 때 현인과 불추한 것을 가리지 않고 비록 시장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재산이 많으면 그와 사귀었다. 공방이 어떤 인물인지 알겠죠? 속물적 근성이 드러납니다. 소위 시장바닥 사귐이란 이런 것을 말한다. 공방은 때로는 동네의 나쁜 소년들을 따라다니면서 바둑을 두고 격오를 일삼았다. 나쁜 소년들, 불량배입니까? 자, 격오는 주사위놀이, 이런 사람들과 어울렸다는 것이죠. 그러나 승낙을 잘했기 때문에 승낙은 청하는 바를 잘 들어주었다. 요즘은 청탁이죠. 그 공방은 뇌물을 받고 또 청탁을 잘 들어준 것 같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이를 들고 공방의 말 한마디는 무게가 금 백 근과 같다고 했다. 자, 돈이면 안 듣는 것이 없다라는 것을 드러냅니다. 자, 공방은 모든 것을 뭐 돈을 통해서 해결하니까요. 다 들어주었죠. 자, 이를 통해서 공방이 어떤 사람인지 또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공방의 모습과 성격이 드러난 부분입니다.
글을 쓴 목적에 관하여 두 작품의 공통점을 한번 살펴보자 이렇습니다. 자, 이옥설도 그렇고 공방전도 그렇고 독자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 쓴 글이 되겠죠. 표현 방식에 관하여 두 작품의 차이점을 한번 정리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자, 이옥설 공방전인데요. 이옥설은 직설적이고 직접적입니다. 공방전은 비유적이고 은유를 통했죠. 은유, 의인법입니다. 의인법을 통했고 또 풍자하고 있죠. 풍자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옥설은 자신의 경험을 사실적으로 드러냈고 공방전은 의인화된 인물, 즉 허구적 인물을 통해서 드러냈습니다. 자, 이옥설은 유추의 방법을 사용했고요. 공방전은 공방의 일대 형식, 즉 서사적으로 전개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옥설과 공방전을 공부 한번 해봤습니다. 어, 늘 말씀드리지만 제 자료는 어, 충분히 수업을 들은 후 또 내용을 확인한 후에 자, 정리하고 확인하는 자료로 활용하면 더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도 고맙습니다.